안녕하세요. 꽃서리냥입니다. 아까쯤에 말했다시피 제가 오늘 이름을 도금을 겁니다. 이름을 바꿀 거예요. 꽃서리냥으로 바꿀 거예요. 미니푸드는 좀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 액괴 영상을 많이 올릴 거예요. 미니어처를 별로 안 올릴 거거든요. 그래서 꽃서리냥으로 했습니다. 뭔가 양이 들어간 이름이 귀엽더라고요. 꽃서리를 하려고 했는데 처음에는 근데 꽃서리가 있어가지고 꽃서리냥으로 했습니다. 어, 미니푸드에서 꽃서리냥으로 바뀐 거예요. 이렇게 미니푸드에서 꽃서리냥으로 바뀌었습니다. 많이 많이 구독해주세요.